이공이이 코리아 퍼레이드가 이 주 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참가팀들은 퍼포먼스를 위해 만반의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K-POP을 사랑하는 글로벌 참가자들을 만나봅니다. 최대진 기자입니다.
서울 종로구의 한 광장, 시민들이 오가는 거리에 음악 소리가 울려 퍼집니다. 흘러나오는 음악은 한국 아이돌 그룹 노래지만 춤추는 이들은 미국과 러시아 청년 등 다양합니다. 이들은 한국의 아이돌 음악, 일명 K-POP을 사랑하는 댄스팀 블랙미스트입니다.
저희가 이공이이 코리아 퍼레이드에서 선보일 춤은 한국의 그 대표 아이돌 비티에스의 아이돌을 출 겁니다.
K-POP이란 해외에서 우리나라의 대중가요를 부를 때 쓰는 말입니다. 유튜브와 인스타그램 등 각종 에스엔에스의 발달로 한국 가수들의 노래와 춤, 퍼포먼스가 해외에서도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나라 아이돌 그룹의 음악이 큰 인기를 얻으면서 이들의 춤만 전문적으로 추는 K-POP 전문 커버 댄스팀도 늘어나는 추세입니다. 블랙미스트도 이들 가운데 하나입니다. 유튜브를 통해 한국 대중가요 퍼포먼스를 촬영해 올리며 활발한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이 코리아 퍼레이드에 참여해 직접 한국 문화를 체험하고 세계에 알릴 계획입니다.
이공이이 코리아 퍼레이드 화이팅!
전 세계가 함께하는 이천이십이 코리아 퍼레이드. 해외 참가자의 목소리도 더해 전 세계인의 문화축제가 되길 기대합니다. CTS 뉴스 최대진입니다.